연통TV 구독자 여러분, 연하 소소한 북한 관련 소식을 전하는 북한터치의 국기헌입니다. 여러분, 코로나19 잘 극복하고 계시죠? 병상에서 바이러스와 싸우는 환자들과 이들을 헌신적으로 치료하는 의료진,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는 국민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너 코로나19? 오늘은 코로나19 사태가 전 세계적으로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북한이 기초 대책 중 하나인 방역물자 확보에 안간힘을 쓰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은 최근 항시적인 긴장성을 유지하며 방역사업 계속 강화라는 기사에서 전국 각지에서 펼쳐지는 방역물자 확보 노력을 소개했습니다. 노동신문 보도를 보면 섬유나 비누를 생산하는 공장이 본업이 아닌 소독약 생산에 열심인데요. 의약품 생산 공장인 함경남도 흥남제약공장과 합성섬유 등을 주로 만드는 함경남도 함흥소재 28 비날론 연합기업소는 소독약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함경북도 전자업무연구소 역시 소독수 제조기를 제작해 청진시의 여러 공장과 기업소에 전달했습니다. 강원도 금강군, 철원군, 법동군은 자체적으로 소독수를 생산해 공장, 기업소, 인민반에 공급했다고 노동신문은 소개했습니다. 무인 자동화 시스템을 갖춰 대량 생산이 가능한 평양시 만경대 구역의 룡악산 비누 공장도 주력 상품인 비누 대신 소독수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생활용품을 만드는 함흥 영해군인 수지 일용품 공장 역시 의료용 보호복을 자체 제작해 보급했습니다. 대외 선전매체 메아리도 평양북도에서 위생방역소와 고려약 생산관리처 등이 수십만 점의 위생방역 치료용 의약품과 의료용 소모품을 생산해 공급했다고 최근 보도했습니다. 북한 의학연구원 의학생물연구소의 경우 코로나 바이러스 진단에 필요한 유전자 증폭 검사 장비를 대신할 검사 체계의 설계를 완료했다고 다른 선전매체 조선의 오늘이 전했습니다. 북한이 이처럼 코로나19 방역물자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는 것은 체제 유지와 무관치 않습니다. 각종 제재 등으로 의약품이 부족한 데다 의료 보건 환경이 낙후된 상황에서 코로나19 대량 감염 사태가 발생할 경우 국정 운영에 큰 위협이 될 것이라는 판단이 깔려 있습니다. 코로나19 발원지로 여겨지는 중국과 국경을 맞댄 탓에 북한이 국가 밀봉 수준의 방역을 펼치며 사활을 걸고 있는 것도 같은 맥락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엔 더욱더 알차고 풍부한 북녘 소식을 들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연통TV 제작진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연파 낙후된 상황에서 <laughs> 구독과 좋아요 연파. <laughs>